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크립토 청년 메신저입니다. 오늘은 팔월 이십삼일 오후 열 시 십오 분 영상을 녹화 중에 있고, 현재 비트코인 이만 오천팔백 달러 선에서 어, 조금 내려갈 듯한 그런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어, 지금 일일봉으로만 봐도 음, 딱 그냥 요쪽 요 라인에 지금 걸쳐 있죠. 요 라인. 음, 그래서 지금 이만 오천까지가 뭐 일 차 지지, 그리고 뭐 이 차로 넘어간다라고 하면은 뭐 이만 이천까지도 어, 내지는 뭐 이 사이사이에 있긴 하지만은 좀 강한 거는 그나마 이만 이천 정도? 어, 그리고 이제 뭐, 뭐, 어, 요쯤이겠죠. 그래서 여기 뚫린다라고 하면은 음, 뭐 이제 만 칠천까지도 어, 볼 수 있는, 만 팔천, 만 칠천 여기까지도 볼 수 있는 좀 그런 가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요게 최근에 어, 한 며칠 됐죠. 며칠 전에 이제 이게 너무 빠르게 갑자기, 어, 급락을 했었고, 뭔가 이유도 많이 없, 뭔가 없었고 거래량도 실리지 않았었던, 어, 좀 그런 하락이었기 때문에 그, 이게 지금 작년 에프티엑스 이제 파산 맞나요? 그때 이제 청산 이후로, 어, 좀 가장 큰 청산이라고 할 정도로 뭔가 굉장히 뜬금포로, 어, 뭔가 이렇게 탁 맞았었던, 어, 그리고 굉장히 크게 하락을 했었던 그런 느낌이라서 이제 좀 시장 전반적으로 분위기 자체가 요런 하락이 한번 나오면요, 좀 그런 공포 분위기가 확 생겨요. 어, 어, 이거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쉽게 떨어졌는데? 너무 많이 떨어졌는데? 어, 이거 그러면 아직도 경기 침체 이슈 안 끝났고, 어, 하반기, 그러니까 상반기 좋았기 때문에 하반기 좀 더 조정 온다까지 생각을 하면은, 어, 어, 더 많이 떨어질 수도 있겠는데? 이런 식으로 뭔가 생각이, 여론이 형성이 되고, 실제로 많은 분석가들도 갑자기 최근에 또 이제 반반 view로 유지를 하다가, 어, 이제 하락 view로 좀 많이를 바꿨죠. 그리고 실제로 시장 분위기 자체, 그리고 뭔가 여러 가지, 어, 그런 지표들이 하락을 나타내고 있긴 합니다. 어, 그래서 보시면은 요 분석가 같은 경우는 만 사천까지도 보네요. 어, 만 사천까지도 보고, 이제 연준이 피봇, 어, 을 이제 시그널을 줄 때 반등을 할 것인데, 그게 이천이십사 년 정도로 보고 있죠. 근데 요건 좀 너무 급격한, 어, 하락일 수도 있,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어, 어쨌든 뭐 이런 식으로 막 전저점을 깰 것이다 라는 분석들이, 어, 다시금 이렇게 좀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서 여러분들도 좀 전략을 짜시면 좋을 것 같고, 저 같은 경우는 그냥 기존에 말씀드렸던 대로 그냥 분할 매수, 음, 지금부터 그냥 좀 넓게, 제가 저번 계정에서 보여드렸었죠. 제 그 계정 같은 경우 구천 불부터 이만 사천이었나요? 어, 그, 그 정도에 좀 많이 이렇게 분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참고하시면은 될 것 같고, 음, 저 같은 경우는 그리고 이제 이번 하락까지 딱 보고 느낀 게, 아, 확실히 crypto 마켓이 뭔가 나스닥 같은 곳이랑 연동이 되긴 하지만, 그리고 뭔가 거시경제 이슈라든지 환율 이슈도 받긴 하지만, 제가 느끼기에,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제가 느끼기에는 사이클적인 영향이 가장 크게 지배하고 있는 시장이다. 어, 아직까지는 뭐 시장 규모가 엄청 크지 않기 때문에 더 그럴 수밖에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되긴 하는데, 어, 요번 하락 자체가요, 이게 대략 유월, 칠월에 고, 그러니까 고점을 찍었었죠. 그래서 올해만 딱 이렇게 놓고 보면은 이제 연말에 고, 저점, 전저점 찍고 연초에 갱, 좀 바닥 다지다가 올랐습니다. 연초에 오르다가 이제 한번 조정 살짝 오고 다시 쭉 오르는 랠리가 유월까지죠. 그리고 이제 칠월, 팔월에 하락하는 요 패턴 자체가 예전에도 똑같이 있었어요. 여기에서도 이제 일월, 이월, 아, 십이월, 일월까지 이렇게 바닥 다지고 여기는 조금 더 길게 가긴 했죠. 어, 그래서 한 삼월쯤부터 반등을 해서 여기에서도 한 유월, 칠월까지 어, 고점, 그러니까 반등에 대한 고점이 나옵니다. 어, 말씀드렸었던 전 고점은 절대 뚫지 못하는 게 명백하고, 대신에 이 전저점이 찍히고 여기에서도 전저점이 찍히고 반등이 나오죠. 어, 반등에 대한 고점은 아무래도 이번 어, 하락이 있기 전인 삼만 이천 정도가 될 것 같고, 여기에서도 고점이 요 정도 만 사천까지로 찍힙니다. 여기서 이제 좀 많이 꺼졌었고 그만큼 바운스가 높이 어, 올라갔었죠. 그래서 칠월 고점 찍히고 다시 내려갑니다. 그래서 요 코로나를 좀 제외한다라고 하면은 대략 연말까지 저점이 찍히고 그 다음에 다시 이렇게 좀 이렇게 상승을 하는 그림으로 간다 어, 라는 걸 좀 저는 개인적으로 느꼈어요. 그래서 이번에도 뭐 사이클 관점으로 한번 보면은 여기에서 이제 좀 뭐 이렇게 하다가 대략 한 연말쯤 바닥이 만약에 좀 매력적인 가격이 그때까지 해서 나온다 라고 하면은 어, 그때가 좀 바닥일 수도 있지 않겠느냐. 어, 뭐 십이월, 일월, 맥시멈 이월까지 해서 음, 그 안에 좀 매력적인 매수 구간이 라스트 찬스 구간입니다. 어, 그런 구간이 나올 수도 있지 않겠나 싶긴 한데 또 뭐 모르죠. 내년에 뭐 중국 이슈도 아직 여전히 있고요. 그리고 뭐 미국 이슈 같은 경우도 있기 때문에 모르는 거긴 하지만은 사이클로만 딱 봤을 때는 어, 그런 식으로 간다. 그래서 저의 그런 view는 어쨌든 요런 것만 봐도 어딨죠? 안 가져왔나?
음, 그거 안 가져왔나 보네요. 그 월별 그거 있거든요. 월별 그 플러스 마이너스 지표. 근데 이제 거기에 보시면은 여러분들 뭐 보셨을지 모르겠지만은 구월 달이 좀 힘든 달입니다. 어, 역사적으로도 사이클로도 어, 굉장히 좀 힘든 달이었기 때문에 이번에도 지금 팔월 말 되고 이제 구월로 넘어가면서 지금 하락의 분위기가 좀 더 이어지면서 추가 하락이 있지 않겠느냐. 그리고 사이클상으로도 딱 구월, 어, 그게 맞아 떨어지죠. 그렇기 때문에 구월까지 좀 좋지 않을 수 있겠다. 다만 이제 시월에 한 번 정도 반등이, 어, 살짝 오고 직전 요 고점을 넘는 이런 느낌은 아니고 한번 왔다가 다시금, 어, 뭐 한 십일월, 십이월 해가지고 좀 저점을 갱신하면서 이 전저점을 깨러 갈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제 깨러 갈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조금, 어, 기회는 또 오지 않겠느냐라는 게 좀 저의 결론이고요. 그래서, 음, 구월 달에 만약에 좀 저점이 나온다. 어, 그러면은 좀 사서 반등 노려보고, 그리고 이제 쭉 꾸준히 이제 십일월, 십이월, 내년 일월, 이월까지, 어, 분할 매수 좀 들어가면 좋지 않겠나, 좀 그런 생각입니다. 그리고 음, 요거 아까 봤죠? 일단 내년, 그리고 이제 내년 사월 그리고 오월 요때쯤이 반감기 이슈랑 이제 블랙록 이티에프 그게 이제 마지막 그 기한으로 맞물려 있기 때문에 그 전 해가지고 음. 어, 만약에 올 연말에 저점이 찍히고 좀 이렇게 조정이 길게 간다라고 하면 이제 그때쯤부터, 어, 딱 상승을 해주면은 좋지 않을까? 그렇게는 보고 있는데 사이클이, 어, 또 반복이 될지는, 어, 내년 가보면은 알겠죠. 그래서 우리가 뭐 길어봐야 뭐 한 일 년 정도만 체크해보면, 음, 답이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십일 년이었죠. 벌써 이 년 조금 안 됐네요. 어, 하락 시작한 지가 이 년 조금 안 됐는데 벌써 이 년 버텼기 때문에 어, 일 년만 조금만 더 버텨보도록 합시다. 그래서 요거는 렉트캐피탈 자료인데요. 어, 이거 보시면은 이제 얘는 이제 그 저항선 같은 경우를 이제 이만 오천팔백으로 보고 있고, 여기에서 좀 더 추가 하락을 한다라는 좀 뉘앙스로 분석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비트코인이 이제 저번에 저번 사이클처럼 떨어진다라고 했을 때, 고점 대비 떨어진다라고 했을 때 일단 단기로는 이만 사천오백 정도가, 어, 올 수도 있지 않겠냐. 어, 그래서 요거는 이제 그 삼만 달러 대비 뭐 대략 한 십팔 퍼센트 정도, 음, 하락을 한 금액이기 때문에, 어, 요 사이에 일단 저항선 있고, 그리고 그 이후는 이제 그대 가보면 알지 않겠냐, 좀 이런 마인드면서 렉트 캐피탈 같은 경우도 원래는 좀 롱충이거든요. 근데 최근에도 최근에는 이제 보면은 이런 식으로 좀 하락에 대한 가능성을 많이 얘기하는 거 보면 어, 확실히 시장에 대한 그런 분위기들이 좀 많이 꺾였다. 어, 꺾였고, 다만 그건 있어요. 어, 그거 하나는 저번 사이클이랑 너무 다른 게 뭐냐면은 믿음은 있어요. 어, 그때는 진짜 믿음도 뭣도 없었거든요. 그냥 그냥 날아가는 줄 알았어요. 망하는 줄 알았어요. 시장이. 그냥 이거 그냥 다 사기판이었구나. 우리 그냥 저기 바다 이야기 한번 빠진 거구나. 막 요런 분위기였거든요, 다. 어. 근데 이번에는 그러진 않죠. 어쨌든 저점은 언젠가 갱신이 될 것이고, 그리고 그 저점이 갱신이 되고 나서는 반등 조정이 와서 다시 하락을 할지언정 어, 분명히 일억은 갈 것이다. 언젠가 전고점을 갈 것이다. 언젠가니 뭐 먼 미래도 아니고 뭐 한 이 년 내에는 어, 전고점을 갈 것이고, 여러 기관들의 자금들 뭐 그런 것들도 지금 다 들어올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것이 어, 저번 사이클과 좀 차이점이랄까요? 어. 그래서 그때 당시에도 제가 명확하게 그런 것들을 다 느꼈어요. 저는 시장을 떠난 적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것들 피부로 느꼈을 때 어, 그때에 비하면 좀 굉장히 양반이다. 이 시장은 지금 양반이다. 어. 다만 그 대신 또 포모가 있긴 하죠. 막 저점에 못 사면은 아, 나 좀 더 싸게 사고 싶은데 막 이런 포모들이 너무 많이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거가 좀 차이이지 않나 싶습니다. 음. 그래서 요 분석가 같은 경우는 어, 요게 이제 전고점 차트인 것 같아요. 본인의 이제 그 시드 평잔액인데 도지, 도지 러버예요, 이 사람이. 그래가지고 어, 전고점일 때는 거의 삼백만 달러까지 있었는데 음, 지금은 오만 달러 정도 남았다. 어, 무슨 일이 있었냐. 약간 그 자신을 좀 미화하는 식으로 나름 이 지금 현재 시장에 이런 것들을 좀 음, 뭐야 알려줬는데요. 그래서 보시면은 제가 여기서 뭘 말하고 싶은 거냐면은 지금 이게 삼백만 달러인데 이제 그게 그대로 그냥 오만 달러가 된 거잖아요. 그러면 거의 뭐 육십분의 일인가요? 맞나요? 근데 그렇게 많이 떨어졌었나? 고점 대비해서? 도대체 한번 볼까요? 갑자기 궁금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아마 고점이겠죠? 육십분의 일까지는 아닌데요? 그죠? 뭐 끽해봐야 진짜 전고점이면은 한 십이분의 일인 것 같은데? 어.
그러게요. 하여튼 제가 말하고 싶은 건 뭐냐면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뭔가 전고점에 대해서 어, 본인이 나름 나 그때 시드 이렇게 찍어 봤었고, 그때에는 실제로 우리보다 더 돈이 많았을 수도 있고, 이제 여러분들보다 뭐 혹은 저보다 혹은 이제 진짜 돈 많은 사람들보다 돈이 많은 사람들마저도 결국에는 이 사이클의 이제 반복을 통해서 그러니까 소프트 리셋 내지는 하드 리셋, 누군가에겐 하드 리셋이고 어, 누군가에게 대응을 잘하고 하락을 예측을 하고 좀 잘 피해 있고 이런 사람들에게는 소프트 리셋이죠. 어, 근데 이제 진짜 제대로 뭐 루나를 정통으로 맞았던지 에프티엑스 이슈를 정통으로 맞았던지 하면 그냥 하드 리셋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과 나의 시드가 그렇게 큰 차이가 나지 않는 동일선상으로 다시 온다는 거죠. 그래서 내가 만약에 좀 뒤처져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이거를 결국에는 이 시장은 어, 언제든 엎치락 뒤치락, 어, 절대는 내가 저 사람의 시드를 따라잡을 수 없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되더라도 결국에는 사이클의 이런 그 리셋을 통해서 또 바뀌거든요. 진짜로 내가 저 사람보다 갑자기 돈이 많아질 수도 있는 거고, 내지는 저 사람이 많이 잃어서 나랑 비슷한 수준의 시드가 될 수가 있는 거고, 어, 그렇기 때문에 내가 정말 좀 뒤쪽에 있다고 해서 어, 뭔가 어, 이런 자신감을 잃지 마시고, 내가 앞쪽에 있다고 해서 제, <laughs> 제 스스로에게 하는 말입니다. 또 가끔씩 어, 절대 자만하지 말고 뭔가 이 시장을 결코 우습게 보지 말자, 좀 그런 의미에서 음, 가져봤습니다. 그래서 저도 한때는 어, 시드가 굉장히 적었었고, 한때는 또 많아봤었고, 또 다시 그게 진짜로 하드 리셋이 되면서 다 날려봤었고, 어, 다시 조금 더 어, 복구도 됐었고, 뭐 그런 식으로 이제 계속 시장에 살아남아 있기 때문에 결론은 그건 것 같아요. 진짜로 시, 시간은 많고 잘 살아남아 있기만 하고 정말 좋은 방향성으로 투자만 계속해 나간다면은 버는 구조다. 중간중간에 잃는 그런 환경에 노출이 되면서 많이 잃기는 할지언정 계속해서 시드는 우상향할 수 있는 그런 좀 기회의 시장이다 라는 것이 결론입니다. 되게 저 짤로 되게 거창하게 풀어냈네요. <laughs> 일단 그래서 요거는 어, 요 며칠 국내에서도 뭐 여기 돌았나요? 잘 모르겠는데 이제 해외 뭐 일부 저 이슈에서 어떤 이슈가 돌았냐면은 분부가 좀 위험하다. 어, 분부가 제이 에프티엑스 사태로 바이낸스가 좀 위험할 수도 있지 않겠냐, 그런 이슈예요. 그래서 지금 분부 단순 차트로 보시면요, 가격 차트로 보시면은 어, 저번 사이클인 이제 요 이천이십일 년 완전 초입부터 해가지고 거의 뭐 막 열다섯 배 이상 상승을 했었죠. 어, 고점 찍고 조정 받았다가 다시 고점 찍고 조정 받고 요런 상태인데, 지금 아이러니하게도 분부 같은 경우는 방어가 꽤 나름 잘 되는 편이에요. 어, 물론 고점 대비하면은 많이 하락한 건 맞지만 이 고점이 워낙 높았었기 때문에 요 이백 불 정도만 해도 굉장히 좀 준수한 가격대라고 많이들 보거든요. 어, 그래서 다른 애들은 보시면은 여기가 바, 딱 봐도 딱 그냥 지지잖아요. 완전 콘크리트잖아요. 그래서 다른 애들은 보시면은 저렇게 나오는 애들이 없어요. 차트가 다 그냥 이렇게 무너져, 여기가 다 무너져 내렸거든요. 만약에 분부처럼 되려면은 뭐 리플도 딱 여기를 지켜줘야겠죠. 어. 이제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다 무너져 내렸는데도 보시면 아발란체도 지금 보시면 그냥 다시 어, 출발점으로 왔죠. 어. 뭐 이더도, 이더 같은 경우도 뭐 방어를 잘 해주고는 있지만은 만약에 분부급이면은 한 요 정도가 돼야죠. 지금 한 이천 불 언더, 언더리 정도. 근데 이제 여기서도 무너졌었고 이런 식으로 음, 부분이 있는 거에 비해서 분부 같은 경우는 진짜 칼같이 딱딱딱 어, 지금 방어가 되고 있으면서 이게 음, 지금 바이낸스 측에서 짱펑이가 분부를 이제 가격을 인위적으로 어, 막, 막고 있는 거 아니냐, 하락을 막고 있는 것 아니냐. 근데 이게 뭐 그게 막고 있는 게 뭐 문제가 되진 않지만은 그게 이제 <clears throat> 소스가 어, 에프티엑스와 같은 메커니즘으로 지금 이게 가격이 방어가 되고 있는 것이고, 그 안에서 이제 에프티엑스와 비슷한 잠재된 위험이 이제 도사리고 있다면 어, 그건 좀 굉장히 위험한 것이 아니냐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뭐라고 하냐면 요 친구가 뭐라고 하냐면은 이제 이백이십 달러 선 전후로 해서 굉장히 좀 방어가 잘 되고 있는데, 어, 요게 이제 지금 이거는 카더라예요. 이 사람의 이제 개인적인 view인 것 같고, 비트코인을 팔아가지고 어, 분부 가격을 방어를 하고 있는 거 아니냐? 좀 이런 음모론, 시장에 대한 좀 비판적인 음모론? 뭐 좀 그런 거를 제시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게 좀 돌았어가지고 어, 이제 분부 FUD 이슈, 바이낸스 FUD 이슈 해가지고 이제 좀 많이 돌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가장 좋은 거는 뭐 바이낸스 너무 걱정된다 하시면 바이낸스 이제 좀, 어, 시드 좀 안전한 곳에다가 어, 잠시 보관해 두셔도 되고, 아니면 어, 바이낸스 뭐 큰 무리 없어, 저거 FUD일 뿐이고, 그리고 뭐 에프티엑스랑은 좀 그런 이슈 자체가 어, 환경적으로 좀 다른 부분도 분명히 있죠. 이거는 지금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이라는 생태계를 구성을 한 지도 오래됐었고, 그리고 이제 분부는 이제 거래소 토큰뿐만 아니라 뭐 지금 플랫폼 코인으로서도 잘 활용이 되고 있고, 바이낸스 세계 제일 최대 규모의 거래소에 이제 뭐 launchpad라든지 launchpool 이런 것들도 담당을 하면서 굉장히 좀, 음, util이 좋은 코인이고, 그리고 바이낸스가 뒤에서 뭐 비트를 팔아가지고 요, 그러니까 거래소 이용자들의 비트를 팔아서 뭐 자금을 통해서 요걸 이제 이렇게 사고 있다라는 그런 뭐라 해야 될까요? 근거는 없기 때문에 어, 일종의 FUD 정도로 생각을 하면 되지 않을까라고 전 생각을 하고, 만약에 그게 진짜라고 하면 음, 굉장히 위험한 거긴 하지만은 어, 바로 대응을 하시면은 또 음, 도망갈 수는 있지 않을까 <laughs> 그렇게 보고 있는데, 만약에 여러분 만약에 바이낸스가 무너진다? 그러면은 바이낸스에 있는 자금은 보장이 안 돼요. 근데 만약에 내가 시드가 다른 데에 있어. 그러면 무조건 비트 사세요. 그때 막 바이낸스 무너져가지고 막 에프티엑스 사태처럼 나와가지고 막 분부가 바이낸스 아 뭐야 비트코인이 당연히 당연히 하락을 하겠죠. 어. 그러면은 그때가 저점입니다, 여러분. 무조건 사셔야 돼요. 그때 그냥 하락 막 두 자릿수 하락할 때 그냥 비트 그냥 아싸리 세 가지 해가지고 사. 아시겠죠? 물론 회복에는 되게 오래 걸릴 거긴 한데 항상 저점이었습니다. 어, 그런 이슈가 터질 때 저점이었거든요. 보시면은 여기 코로나 터졌을 때 두 자릿수 하락할 때 딱 저점이었죠. 물론 이게 주봉이긴 합니다만 어, 여기에서도 이제 석가빔 터졌을 때 두 자릿수 하락할 때 저점이었고요. 그리고 뭔가 이슈가 딱 있었을 때가 여기 또 요, 요쪽이죠. 유월. 여기서도 이제 큰 폭으로 하락하는 요 구간, 루나 터졌을 때, 어, 셀시우스 터졌을 때 요때고요. 에프티엑스 터졌을 때도 이렇게 깔끔하게 어, 딱 이렇게 저점 갱신되죠. 그래서 바이낸스가 터진다, 그럼 무조건 그냥 냅다 비트 사세요. 음. 그리고 음, 하여튼 분부 가격 추이도 좀 같이 보시고, 어차피 조심해서 나쁠 건 없으니까 어, 바이낸스 on-chain 지표도 같이 보셔서 어, 내부 자금 이렇게 뭐 변동 없나 이런 것들도 잘 체크하시고요. 어, 그래서 요게 지금 보시면은 그 바이낸스가 이제 저기 뭐야 비너스를 활용하고 있는 그 계정이라고 하거든요. 지갑. 그래서 실제로 뭐 분부도 굉장히 많이 들고 있고, 음. 요게 지금 청산가가 뭐 한 백팔십 달러인가요?
뭐 얼마, 얼마나 더는가 어쨌든 계속해서 방어를 하고 있나 봐요. 그래서 음, 말이 많긴 한가 봅니다. 어쨌든 간에 뭐 자금을 끌어다, 우리 자금을 끌어다 쓴 거인지는 아닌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분부에 대한 청산 이슈는 어, 분명히 있어. 그래서 분부가 만약에 좀 많이 떨어진다 그러면은 어, 뭐 추가 하락이 더 있을 수도 있겠죠. 음. 근데 저는 이게 결, <coughs> 결국에는 어, 미국이 또 때린 것도 분명히 영향을 줬다라고 봐요. 어, 뭐 비유에스디 이런 거 다 저기 뭐야 풀 빼와게 빼가 빼가 버린 거죠 사실상. 어, 그래가지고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 쪽에 있는 자금들이 많이 대거 이탈을 했었고, 그러면서 동시에 그 거버넌스 토큰인 분부도 좀 많이 어, 이탈이 됐고, 이런 식으로 이슈가 있었던 거죠. 음. 에스이씨 맞은 거 또 포함해서. 그래서 그런 흐름들, 뭔가 세계 경제의 어떤 흐름들과 그런 뭐 규제 정책까지도 좀 같이 보시면은 재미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레이어 투 어, fundraising 지표인데요. 지금 우리가 올해 좀 기대 세개 했었던 게 아비트럼 앱토스 수이잖아요. 앱토스는 자, 작년이긴 하지만 벌써 앱토스가 작년 시월이었죠. 그거 벌써 일 년 돼가네요. 시간 진짜 빠르다. 그래서 보시면은 앱토스 수이는 여기 없습니다. 레이어 투이기 때문에. 그래서 지케이가 이제 이거 합산하면은 사백오십팔 밀리언, 얼마야? 백만, 천만, 억, 사억 오천 달러네요. 사억 오천 달러면은 이렇게 계산이 안 되죠. 사억 오천, 억, 십억, 백억, 천억 맞나요? 사천, 오천, 한 오천오백억? 육천억 정도 되려나요? 육천억 좀 안 되겠네요. 맞나요? 어. 하여튼 그 정도가 지금 모, 모았고, 돈을 모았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죠. 음. 스타크넷이 그 다음에 이제 규모가 큽니다. 음. 굉장히 좀 핫했던 아비트럼 같은 경우는 오히려 어, 투자를 뭐야 어, 좀 덜 받았어요 오히려. 어, 그래서 zksync 돈을 진짜 많이 받은 거긴 해요. 그래서 보시면은 어, 십구 년도부터 투자 받고 개발을 했었죠. 아비트럼도 이제 십구 년, 어, 십구 년이죠 여기도. 음. 그래서 스타크넷 같은 경우도 굉장히 오래됐고, 이거는 십팔 년부터 저거네요. 스크롤 같은 경우는 오히려 이제 레이어 투가 핫해지고 바로 이제 시장이 좀 들어오는 느낌? 좀 굉장히 좀 빠르다. 어, 트렌드에 좀 최적화되어 있다. 다만 이제 그만큼 뭐 기술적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검증이 어, 더 필요할 수는 있겠죠. 음.
그래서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어, 앱토스랑 수이 fundraising이 아마 둘 다 한, 앱토스가 한 삼백오십, 삼백인가요? 삼백, 삼백 밀리언 정도 되고, 수이 같은 경우도 한 삼백오십 정도? 음, 그 반대인가? 하여튼 그 정도 됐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zksync가 진짜 고래 중에 고래다. 어, 이제 이게 지금 airdrop을 여러분들 준비를 다 하고 있을 거라고 믿, 믿어요, 저는. 어, 근데 이제 요게 어떻게 또 먹여줄지, 상장이 될지, 언제 상장할지, 어떻게 상장할지, 음, 그런 게 좀 기대가 되는데요. 시장이 좀 오히려 안 좋을 때 상장을 해가지고 어, 딱 진짜 우상향하는 그림으로 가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오히려 저는. 음, 그래서 어, 올 말쯤에 어, 뭐 지케이라든지 뭐 스타크넷 이런 좀 대어들 상장을 하게 되면은 오히려 좋을 수 있다, 어, 라고 봅니다. 그래서 상장 전략을 일부러 끄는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어, 지금 좋은 전략입니다. 음. 그래서 좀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제 내년 돼서 이제 우상향 하면서 뭐 알트코인들도 저점 어느 정도 보이고 한다면은 그때 모아갈 얘들이 이런 얘들이에요, 여러분. 음, 새로운 코인, 음, 보바 이런 거 필요 없고, 메티스 필요 없고, 어, 뭐 지케이, 스타크넷, 아비트럼, 스크롤, 옵티미즘, 음, 이런 얘들입니다. 시-, 그 뭐야 seed round 투자 많이 받고, 그리고 뭐 신규 코인 내러티브로서 좀 굉장히 좀 트렌드에 어, 잘 맞춰져 세팅이 되어 있는 얘들, 그리고 플러스 알파로 뭐 여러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고, 특히 업비트랑 바이낸스 요 두 개 핵심이고요. 그리고 이제 tokenomics 좋은지 안 좋은지 그것도 봐야 되고, 이로 볼 게 많네요. 음, 봐야 되고, 그리고 생태계 구성을 잘 해 나가는지, 그리고 그에 따라서 어떤 사용자들의 어, 그런 이용 유입이 좀 많아지는지, 예를 들어서 뭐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이라든지 솔라나라든지 이런 식으로 좀 생태계 규모가 커지고 뭐 뒷배가 있고 이런 식으로 어, 잘 성장을 할 수 있는지 그런 조건들을 보시면서 투자를 제대로 하시면요, 여기에서 진짜 백 배, 이백 배 나옵니다. 어, 그래서 잘 눈여겨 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요 정도로 해보도록 하고, 비트가 좀 비실비실 하긴 해요. 어. 다만 이제 거래량이 조금 나오긴 하네요. 그래서 어쨌든 요 변동성 없는 장세는 어 이제 조금 끝난 느낌? 어 그래서 보시면 나름 변동성이 조금은 있습니다. 막 새벽에도 막 왔다 갔다 하고 그 뭐야 저점 찍고 오고. 그래서 오히려 힘들 순 있지만은 어 횡보가 길어지는 것보다 이런 변동성이 어 있는 장이 더 낫다라는 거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 영상 요 정도로 마무리 해볼게요. 음, 여러분 투자할 수 있는 기간이 오히려 얼마 안 남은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지금 저점인 구간이 이번에 그 올 초 반등 구간에서도 보셨겠지만은 그냥 생각 안 하고 있다가 확 올라가 버려요. 나를 기다려주지가 않아. 어. 내가 여기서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내려가면 조금만 더 내려가면 사야겠다. 어. 아 진짜 좀만 더 이러고 있다가 갑자기 간다니까 항상. 그렇기 때문에 어 진짜 잘 잡으셔야 되고요. 물론 횡보가 되게 길긴 했어요. 하락도 길었고. 그렇기 때문에 방심을 했지만은 그 방심이 진짜 절정에 달할 때는 진짜 막 이렇게 갑자기 부흥 이렇게 가니까는 <laughs> 여러분들 어 진짜 평단 낮아질 때 계속해서 좀 분할 매수 음, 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음. 여러분 안녕.